오늘은 정말 흥미진진한 경기가 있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가 클리블랜드 가디언스에게 2대3으로 아쉽게 패했는데요. 이정후와 슈미트의 극명한 대조를 보여주는 상황 판단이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똑같은 상황에서 이정후는 순간 상황을 빠르게 판단하고 슈미트는 말도 안 되는 황당한 아웃을 당하면서 역전 기회를 날렸기 때문입니다. 8회 말과 9회 말 같은 외야 플레이에 이정후와 슈미트는 완전히 다른 판단과 결과를 가지고 왔습니다. 2대3으로 끌려가던 8회 말, 샌프란시스코는 무사 1, 2루라는 절호의 찬스를 맞았습니다. 이때 윌머 플로레스가 좌익수 스티븐 칸에게 플라이볼을 쳤는데요. 여기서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2루 주자였던 케이시 슈미트가 베이스에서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 상황에서 무리하게 3루로 뛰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콴 선수는 이를 놓치지 않았죠. 콘은 돌진해서 타구를 잡은 후 슈미트가 베이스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을 즉시 포착했습니다. 그리고 시속 89.7마일의 정확한 송구로 2루에 던져 슈미트를 태그아웃 시켰습니다. 무사 1, 2루에서 갑자기 2사가 되어버리면서 역전 기회를 날린 치명적인 실책이 되었습니다. 무사 상황에서는 굳이 무리할 필요가 없었는데도 말이죠. 베이스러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상황 판단인데 이 경우에는 잘못된 판단이 팀에게 큰 손실을 가져다 준 것입니다. 이 순간이 샌프란시스코의 패배로 이어지면서 미국 매체들이 일제히 크게 보도했고 MLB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스티븐 콴의 플레이를 특별히 다루었습니다. 콴이 8회에 결정적인 병살타를 만들어내며 시즌 7번째 외야 어시스트를 기록했다고 자세히 전했습니다. 특히 콴은 타구를 처리한 후 주자의 위치를 즉시 파악하고 정확한 송구를 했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죠. 콴은 9회에도 또 한 번 결정적인 플레이를 만들어냈습니다. 샌프란시스코가 만루 1사 상황에서 도미닉 스미스의 좌익선 플라이볼을 잡아내고 모든 주자들이 베이스로 돌아가도록 만들었습니다. 이런 수비 플레이들이 가디언스의 승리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것이죠. 미국 매체들이 일제히 스티븐 콴의 8회 말과 9회 말 수비를 극찬하면서 상대적으로 샌프란시스코의 이정후의 판단 능력을 함께 언급했습니다. 8회 말 역전의 기회를 슈미트의 바보 같은 실수로 날려버린 샌프란시스코는 9회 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선두타자로 나선 이정후는 정말 중요한 순간에 놀라운 역할을 다합니다. 이정후는 몸쪽으로 들어온 공을 정확히 때려내 좌익수 앞에 떨어뜨리는 안타를 만들어냈죠. 이로써 샌프란시스코는 9회 말 반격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이닝에서 선두 타자의 출루는 팀에게 큰 희망을 주는 플레이입니다. 이후 이정후는 1루 진루 2번 타자 아다메스가 좌익수 플라이 아웃을 당하는 상황에 2루로 달리려는 모습을 취하고 다시 1루로 돌아오는 순간 판단을 합니다. 이정후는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무리하지 않는 베이스러닝을 선택했습니다. 외야 플라이가 깊지 않다는 것을 판단한 이정후는 성급하게 뛰지 않고 베이스에서 상황을 지켜봤던 것입니다. 이때 중계진들은 빠른 판단입니다라고 이정후를 칭찬해 주었습니다. 8회 말 똑같은 외야 플라이에서 엄청난 판단 실수를 한 슈미트를 다시 언급하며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만약 이정후도 8회 말 슈미트처럼 무리한 베이스러닝을 시도했다면 샌프란시스코는 더 큰 기회를 잃었을 수도 있었거든요. 이어 이정후는 데버스의 좌중간 안타와 라모스의 볼넷으로 3루까지 진루하면서 만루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1사 만루 상황에서 5번 타자 스미스는 역시 좌익수 플라이 아웃되는데 이때 이정후는 홈까지 욕심내지 않는 판단을 합니다. 보통 좌익수 플라이 아웃 상황이고 2대3 상황이면 충분히 욕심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정후가 만약 홈까지 들어오면 3대3이 돼서 다시 승리의 기회를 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에 하나 샌프란시스코가 역전 승리라도 하게 되면 이정후는 단박에 최고 스타가 될 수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최근 타격이 살아나지 않으면서 스스로 답답해할 수도 있었기 때문에 대부분 미친 척하고 무작정 뛰어들어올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정후는 스티븐 콴이 공을 잡는 순간 위치와 거리와 구속 스피드까지 판단해서 홈까지 뛰어 들어오는 것을 시도하지 않았습니다. 이 순간 미국 중계진들은 스티븐 콴이 공을 잡는 순간과 이정후가 3루에서 상황 판단하는 순간 모습을 동시에 보여주었습니다. 이정후의 판단이 정말 냉정하고 정확했다면서 칭찬을 쏟아냈습니다. 누구나 욕심낼 수 있는 상황인데 냉정하고 정확한 판단을 한 이정후의 결정을 극찬했습니다. 스티븐 콴의 빨래줄 같은 송구 능력을 정확하게 파악했고 절대 욕심내어서 뛰어들어오면 안 되는 상황이었다고 지적했습니다. 만루 상황을 살려주고 다음 타자인 슈미트의 장타를 신뢰하면서 대량 득점으로 역전을 만들어 버릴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경기 후에도 중계진들은 이정후의 판단이 정말 침착하고 정확했다면서 욕심내지 않는 냉정함이 정말 특별하다라고 칭찬했습니다. 미국 중계진들은 베이스 러닝이 야구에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정후가 보여주었다고 칭찬하면서 베이스는 단순히 발이 빠르다고 해서 욕심을 내면 안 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실제 프로야구에서 베이스 러닝 판단은 아웃카운트, 이닝과 점수 상황, 타구의 성격에 따라 모두 다릅니다. 오늘 8회 말 무사인 경우에는 무조건 안전이 우선되어야 할 정도로 무사나 1사일 때와 2사일 때의 베이스러닝은 완전히 달라야 합니다. 9회 말 한 점 차이라는 이닝과 점수 차이에서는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한 번의 실수가 게임을 끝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어려운 판단은 타구의 성격입니다. 외야 플라이의 깊이, 방향, 외야수의 위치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정후는 이 모든 요소를 순간적으로 계산하고 최적의 선택을 했다는 칭찬은 정말 대단한 것입니다. 특히 이정후는 아직 27세의 젊은 선수입니다. 하지만 베이스러닝에서 보여주는 판단력은 베테랑 선수 못지않게 노련합니다. 보통 젊은 선수들은 적극성과 공격성을 우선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정후는 상황에 따라 언제 공격하고 언제 수비적으로 나가야 하는지를 정확히 알고 있다는 인정을 받았습니다. 이정후의 이런 뛰어난 상황 판단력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이정후는 KBO 리그에서 5년 연속 골든글러브를 수상할 정도로 뛰어난 수비 능력을 보여왔습니다.
2018년부터 2022년까지 연속으로 골든글러브를 수상한 것은 단순히 신체 능력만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죠. 상황 판단력, 포지셔닝, 그리고 게임을 읽는 능력이 뒷받침되어야 가능한 성과입니다. 특히 외야수로서 가장 중요한 능력 중 하나인 타구 판단력에서 뛰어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타구가 뜨는 순간 공의 궤적과 낙하 지점을 예측하고 가장 효율적인 루트로 이동하는 능력. 이는 오랜 경험과 끊임없는 학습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와중에 오늘 이정후의 처남인 고우석이 마이너리그에서 방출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고우석은 지난 2023년 1월 친구 이정후의 여동생인 이가연과 결혼해 11월에 아들을 낳았습니다. 고우석은 이정후와 함께 미국 무대에 도전했다가 마감을 하루 앞둔 상황에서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와 계약을 했습니다. 고우석은 지난해 5월 3일 트레이드를 통해 마이애미 말린스로 이적해서 올 시즌 스프링 캠프에 합류까지 했으나 훈련 중 오른쪽 검지 골절상을 당하는 불운을 당했습니다. 다행히 최근 고우석은 루키리그에서 트리플 A까지 빠르게 올라왔고 트리플 A에서 5경기 5 3분의 2이닝 6피안타 1실점 평균 자책점 1.59를 기록하면서 메이저리그 call-up까지 기대했습니다. 그럼에도 마이애미와 산하 마이너리그 구단은 고우석을 전력 외로 판단해 17일 결국 방출했습니다. 이제 고우석은 미국에서 FA 신분으로 모든 구단과 협상할 수 있고 KBO 리그에서도 임의해지 선수로 공시된 후 1년이 지나 뛰는 데에는 문제가 없으나 한국으로 돌아오려면 LG와 계약해야 합니다. 이제 고우석은 장인 이종범, 매형 이정후와 진지하게 의논해서 미래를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바람의 아들 이종범의 바람의 손자 이정후, 바람의 손녀 사위 고우석까지 메이저리그에서 큰 화제가 될 뻔했기 때문에 참 아쉬운 소식입니다. 고우석 본인으로서는 더욱 더 이번 마이너리그 방출 통보가 고통스럽고 충격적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친구이며 매형인 이정후가 연일 미국에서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기 때문에 위로로 삼고 더 뜨거운 꿈과 목표를 가지기를 응원합니다.